3월 모의고사 문법 마지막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요 강의 끝나시면은 모의고사 변형 문제에 있는 문법 문제도 그냥 한번 쭉 풀어보세요. People commonly make the mistaken assumption. 잘못된 가정을 합니다. That because a person. 근데 지금 주어가 a person 단수이기 때문에 has one type of characteristic, then they automatically have other characteristics which go with it. 일단 얘는 관계 대명사니까 요 go는 앞에 있는 선행사 characteristic 특징이라는 말에다가 수를 맞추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 지금 s 붙어 있으니까 여기 s 안 붙고요. 얘는 주어가 they고요. 얘는 주어가 a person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간 거죠. 그리고 참고로 여기 중간에 있는 요 that이죠. 아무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요 that은 동격 that이었었죠. 동격 that이었었기 때문에 생략할 수 없고요. 근데 동격 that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which로 바꿀 수 없어요. 아까 그 접속사 that도 which로 바꿀 수 없듯이 동격 that도 엄밀히 말하면은 접속사라고 보거든요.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동격 that은 뒤에가 완전하죠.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동격 that은 거의 접속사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쨌든 동격 that은 which로 바꿨으면 안 돼요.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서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In one study, university students were given, 지금 이 연구는 과거에 썼던 연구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쓰셔야 됩니다. Of a guest lecturer before he spoke to the group. 여기 참고로 요 그는 강사님이세요. 그 강사가 집단에게 말하기 전에, 그러니까 강연하기 전에 초청 강사에 대한 설명을 받았었습니다. 여기 수동태인 것도 잘 봐두세요. 줬다가 아니라 설명을 받은 거예요. 설명을 받았었습니다. 근데 참고로 선생님, 여기 목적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 어떻게 수동태가 돼요? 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항상 목적어가 있다라고 해서 반드시 능동으로 써야 된다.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으면 수동으로 못 쓴다는 100%가 아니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얘는 왜 뒤에 명사가 살아있냐면은 4형식의 수동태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지금 4형식의 수동태가 뭔지 설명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4형식의 수동태가 어떻게 됐었는지 잘 생각해보면요. 4형식의 수동태들은 뒤에 직접 목적어가 하나 꼭 남았었거든요. 그쵸? 아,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얘는 직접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수동태를 써있다는 거는 그냥 해석으로 외우셔야 돼요. 그쵸? 항상 수동태인지 능동태인지는 해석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있습니다.
<coughs> Half the students. 계속 과거 시제를 쓰셔야 돼요. Received, 받았다. 지금 were given이랑 received가 거의 비슷한 뜻이죠. 받았다. A description. 그리고 얘는 얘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설명은 설명인데 포함하는 설명이기 때문에 얘는 현재 분사로 쓰셔야 되죠. Containing the word warm, 따뜻한이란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중인 설명을 받았습니다. 다른, 근데 여기 the other이라는 말도 잘 봐두세요. 어떤 그룹 하나를 절반으로 쪼갰으니까 물건이 두 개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one group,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 되는 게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half the student, 여기 half the student는 이걸 받았다. 다른 나머지 전부 다의 전부 다는 나머지 절반 전부 다는 이라는 뜻으로 여기 the other이라서 말을 썼다는 거 잘 봐주세요. 그러니까 나머지 전부란 뜻이에요. 원래 the other이란 말이. 나머지 전부가 하나밖에 없었던 거지. Half. 나머지 절반은 들었다겠죠. The speaker. 나머지 절반은 들었다. 근데 tell로 들었다라는 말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절반은 들었었습니다. 그 스피커가 굉장히 cold한 사람이라고 들었었었죠. 근데 여기서 참고로 선생님 half가 복수예요가 아니라 얘가 지금 뒤에 the other half of the student라는 말이 생략돼서 그렇습니다. 여기 봐보세요. 그렇죠? 그냥 half the student라고 하면 되겠네요. Half the students received a description containing the word warm. The other half the students였는데 the student만 또 쓰기 싫으니까 생략을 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were told로 나갔어요. 참고로. The guest lecturer then led a discussion after which, after which라는 말 잘 표시해 두시고요. 관계 부사죠. 얘도 전치사랑 관계 대명사가 합쳐지면 관계 부사고요. 계속적 용법으로 썼네요. 그리고 그 후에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학생들은 요청을 받았습니다. 뭐 하라는 요청? 달라는 요청을, 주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얘가 관계부사인 이유는 간단한데 뒤에 문장이 완전해요. 그러니까 관계부사를 써야 되는 이유가 뒤에 문장이 지금 완전하죠. 얘는 지금 여기 중간에 수동태로 바뀌었기 때문에 뒤에 더 볼 것도 없어요. 주어 동사까지만 해서 수동태 문장은 완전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 수동태 문장이니까 완전하고 여기 관계부사를 썼었다. 그리고 그 후에라고 해석을 했고요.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던 겁니다. Ask A to부정사 하면은요. A에게 이거 하라고 요청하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얘의 수동태거든요. 얘의 수동태는 어떻게 쓰냐면은 A는 요청을 받다, asked to부정사 하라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걔가 지금 이 형태로 써 있는 거죠. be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플러스 to부정사의 형태로 이거 하라고 요청을 받다라는 형태의 수동태를 써 있었던 겁니다. As expected, 예상한 대로. 그냥 외우세요. 예상한 대로라는 말 이렇게 써요. There were이겠네요. 왜냐면은 얘는 뒤에다가 수를 맞추는데 large differences, 차이점들이 있었다라고 해서 were 하시면 되고요. Between the impressions formed by the student, 학생들에 의해서 형성되어진 인상의 사이에서는 큰 차이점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얘는 형성되어진이니까 과거분사를 꾸며주는 게 맞고요. Depending upon, depending upon은 depending on이랑 똑같은 말이고 뭐뭐에 따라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그들의 원래 정보에 따라, 강사에 대한 원래 정보에 따라 큰 차이가 있었다. 근데 이 글의 주제가 뭐였었냐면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다 알아요. 뭐 그런 약간의 최초의 정보를 받고 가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거에 더해서 어떤 일까지 있었던 거냐면 강사가 따뜻하다라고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얘기도 많이 걸고 좋은 관계를 형성하려고 한다라는 차이점도 있었던 거죠. 그런 차이점까지 생긴다라는 겁니다. 최초의 정보가 그런 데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It was also found that those students who expected the lecturer to be warm, 여기까지가 그리고 주어요. 봅시다. 강사가 따뜻할 것이라고 예상했었던 그 학생들이 이랬었다는 것을 알아냈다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봅시다. 여기서 끊으면 안 되겠다. 여기서 끊어야 되겠다. 보자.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따뜻할 것이라고 예상했었던. 참고로 expect가 여기가 지금 5형식으로 쓰인 겁니다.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expect는 뭐 사역동사도 지각동사도 아니니까 to부정사로 쓰는 게 맞죠. 그러니까 be동사가 to be로 쓰는 게 맞습니다. Expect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죠. 그러니까 여기 to be warm. 그리고 이 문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였죠. that절의 주어, that절의 동사가 여기죠. 근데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그냥 tend to 부정사 하면 됩니다. 그와 더 상호작용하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This shows, 당연히 얘는 단수예요. 얘가 복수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얘는 복수로 쓸 거였으면 이렇게 썼을 겁니다. 얘가 복수, 얘가 단수예요. 이것들은 보여줍니다. That different expectation, not only, 여기 참고로 not only but also 써있던 거 잘 봐두세요. 알고.
Not only but also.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That different expectation affect the impression we form. 여기 중간에 목관대 생략됐네요. 우리가 형성하는 인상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행동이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얘도 또 얘 꾸며주는 말이니까 which is formed라고 하시면 됩니다. 형성되어지는 수는 관계에다가 맞춰주시면 되고요. 형성되어지는 관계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고 이 문장이 끝나네요. 이 글이 끝나네요. 마지막 볼게요. 굉장히 기네요. 39번하고 40번이. 40번 조금 조금 길거든요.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무엇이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to help 하고 decide는 이제 help의 목적어로 써야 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help는 동사 원형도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굉장히 특이한 동사입니다. Decide를 동사 원형으로 썼었죠. Decide what is risky and what is safe. 무엇이 안전하고 무엇이 위험한지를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 또는 who is trustworthy and who is not. 누가 믿을 만한지 그리고 누가 믿을 만하지 않은지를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 하고 이제 이 문장이 진짜 주어 여기 나오네요. 우리는 찾는다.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겠네요. Social evidence를 찾습니다. 여기는 다 간접 의문문이었었어요. 네, 간접 의문문인데 의주동인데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없어요가 아니라 얘네들이 다 의문사이면서 주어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간접 의문문을 설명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의문사 플러스 얘가 의문사이자 주어이기 때문에 의주동으로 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똑같아요. 지금 얘네들이 다. From an evolutionary view, 그룹을 따라하는 것은, 내가 남들이 하는 걸 따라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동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고요. Is almost always positive for our prospect of survival. If everyone is doing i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Everyone은 단수입니다. Every가 붙은 모든 말은 단수예요. Everyone is doing it. It must be a sensible thing to do. Must가 조동사니까 be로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한다면 그것은 해야 할 분별 있는 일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말로 쓰였어요. Explains 얘는 s를 왜 붙이냐면은 그러니까 주어가 얘거든요. 지금 주어가 뒤에가 있어요. 베스트셀러 작가인 로버트라는 사람이 설명했다라고 해서 explain s 붙여주시면 됩니다. While we can frequently see 겠네요. 중간에 frequently가 쓰였어도 can 뒤에 붙는 말이니까요. See this today. 여기서 한 번씩 끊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것을 오늘날 볼 수 있지만 while이 참고로 뭐뭐지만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여기서는요. 상품평에서 이것을 볼 수 있지만 여기 훨씬이라는 뜻으로 비교급 강조하는 말로 쓰였죠. 더 설명 안 할게요. Very는 안 된다. 훨씬 더 미묘한 단서들, 환경 이내에 훨씬 더 미묘한 단서들도 신뢰성을 시그널할 수 있다. 시그널이 동사로 쓰였습니다. 표시하다라는 뜻으로 쓰였거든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상품평 같은 거는 눈에 아주 자세하게 보이는 가시성이 있는 차이인데, 그쵸? 남들이 얼마나 하는지 안 하는지는 이건 딱 보이잖아요. 리뷰가 3,000개 달렸니, 리뷰가 2개 달렸니 눈에 딱 보이는 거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직접적이지 않더라도 더 미묘한 애들도, 더 미묘한 것들도 신뢰성을 보여줄 수 있는 단서가 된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봐라. 명령문이니까 그냥 consider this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명령문이었었어요. 생각해 봐라. 너가 방문을 할 때, 그쵸? Local restaurant, 지역 음식점을 하나 방문을 할 때, 그 처음 가볼 때요. 그 사람들 바쁠까? 바쁜가? 이 사람들 지금 바쁜가? Are이라고 쓰려고 봤더니 뒤에가 a line이네요. Is there a line outside? Or is it easy to find a seat? 근데 의문문들이 조금 어색하다고 하시냐면은 얘네들 자리를 바꿨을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re is는 뒤에다가 수를 맞추니까 얘도 is가 되는 게 맞고요. It is easy to find a seat 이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주어가 to find 얘가 진짜 주어죠. 어쨌든 to 부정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it is가 맞습니다. 뭐 어쨌든 가주어 it을 세우는 이유도 그거고요. It is a hassle to wait. 여기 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에요. 참고로 기다리는 것은 성가신 일이다 라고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었어요. 하지만 줄은 뭐뭐일 수 있다. 파워풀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격 that이었습니다. 그거 잘 알아두세요. 동격은 항상 문제가 잘 나오니까. 음식이 맛있다는 신호, 이 좌석들이 그냥 are in demand, demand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아주 수요가 많다는 신호라고 해서 여기 다 요 신호를 꾸며준다기보다는 신호를 설명해주는 말이죠. 무슨 신호인지. 그러니까 동격 that이었었어요. More often than not, 대개, 대체로. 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It is good to, 그러니까 여기 진짜 주어 adopt the practice of those around you. 너 주변의 사람, 이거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써서 those는 자주, 아주 자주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너 주변의 사람들의 습관, 행동이라는 뜻입니다. practice가 실천, 뭐 관습, 행동이란 말로 쓰인 거거든요. practice는 앞으로는 연습이란 단어 말고 이런 뜻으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너 주변의 사람들의 행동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다. 되게 이렇게 되겠네요. 우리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말을 tend to 부정사를 쓰셔야 돼요. 우리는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전함과 안정성을 숫자에서 그런 걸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특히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할 때 숫자에서 안정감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고 여기 faced with는 조금 중요해요. When faced with uncertain conditions. 그때도 말했지만 직면할 때라는 말은 두 가지로 영작을 할 수 있어요. 잘 봐두세요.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둘의 차이는 뭐냐면 faced든 facing이든 둘 다 직면할 때라고 하지만 with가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어요. 전치사가 있냐 없냐의 차이만 있고 when faced with an 그 명사랑 when facing an이랑 둘은 뜻은 똑같아요. 뭐뭐를 직면할 때인데 지금은 with가 있기 때문에 여기 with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과거 분사를 꼭 써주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마지막 정리 꼭 잘하세요.